아, <laughs>
아, 왜? 진짜로? 아, 진짜 방금 커피 맛 사리고 드리고 봤잖아. 알았어, 그럼 씨, 내가 마스크 끼고 갈게.
네. 아, 아니, 아니. 장난이었어.
안녕하십니까, 지브로의 옆으로.
김 사장입니다.
아, 저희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는 저희 지브로 골프입니다.
네.
<laughs> 자, 이번 편은 두 번째 파트, 바디턴 하지 마세요 두 번째 파트.
두 번째 파트.
이거를 첫 번째 편을 보고 오셔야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네.
두 번째 편에서는 첫 번째 편을 좀 더 비유를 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거예요. 많은 프로분들이 이 비유를 레슨하시면서 하실 거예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실제로 제 동료 프로들이 하는 걸 보기도 봤고, 그래서 간단해요. 첫 번째 편에서 제가 몸만 써서는 거리 못 보낸다. 근데 팔만 쓰면은 거리를 낼 수 있다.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잘 이해하시고, 야구 좋아하세요?
아, 요새 이제 얼마 전에 개막해가지고 챙겨보고 있어요.
어젠가? 화요일날 어린이날 개막전을 했었죠.
네. 맞아요.
어디 팬이에요?
팬입니다.
그 삐 처리해.
네.
우리 적이 생길 수 있어 지금.
아,
삐 처리하고. <laughs> 저는 야구를 잘 몰라요. 저는 그냥 <clears throat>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만나는 분의 어디 그 팬을 제가 쫓아가서 그냥 그 정도여서 야구 잘 모르는데, 기본적인 운동 원리를 좀 설명을 드리면은 야구 선수들 공 빠르고 멀리 던지잖아요.
음, 네. 네.
그런 원리가 손목 채주는 거란 말이죠.
음,
이거를 이런 비유는 제가 릴리스 편에서도 아마 설명을 했었을 것 같아요. 아마.
맞아요. 네.
결국에는 야구 선수들이 뭐 와인드업이라 그러나?
그쵸, 막 몸을 여기까지 꼬아가지고.
몸을 써서 체중을 걸고 뭐 막 어깨 뭐 아무튼 어쨌든 모든 몸 동작이 그 분절 운동처럼 회전을 하면서 던지지만 결국엔 채주는 것 때문에 속도를 내는 거거든요.
예. 음,
그렇게 해서 몸을 다 써서 100km, 150km 정도 던진다 칠게요. 그 정도는 잘 던지는 선수잖아요.
네.
근데 그런 선수들이 과연 몸을 안 쓴다고 100km 못 던질까?
가만히 팔로만 해도 던질 수 있.
그냥 송구할 때 보면 한 8, 90% 던지잖아요.
네.
그런 개념이라는 거예요. 이걸 먼저 써야 드라이버 거리가 200m는 좀 가고, 200m에 손으로 최대한 200 이상 뽑아내서 그 다음 몸 쓰면 한 20, 30% 정도가 좀 더 플러스 된다.
아, 손을 안 쓰고 아예 공을 못 던지겠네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게 따지면은 야구 투수들이 막 와인드업하고 잘 던지다가 밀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밀어버리면은
그렇죠. 밀어버리면은 뭐 아리랑 볼, 포크볼 팍 뚝 떨어지겠죠.
네.
아마 투수 포수까지 가지도 않을걸?
바로 떨어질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바디턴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손을 쓰지 못하시는 분들의 국한적으로.
이해되시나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네.
손을 못 쓰고 몸으로만 엄청나게 잘한들
이렇게 쳐버리면은
네, 뻣뻣해지고 로봇처럼 되고 몸에 힘은 잔뜩 들어가고, 그렇기 때문에 바디턴 스윙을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첫 번째 편이랑 이거 지금 드린 게 이해가 확실히 되죠?
네.
이거는 와 진짜 골프 레슨이 뭐 너무 경우의 수가 많아서 사람마다 끼워 맞추기 나름이긴 한데, 이 연습을 또 어떻게 보면 올려치는 분들한테도 조금 해당돼요.
네.
올려치는 분들.
아, 이렇게요?
네. 앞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골프 그 필드에서 팁, 그거랑도 또 연관이 되는 게, 자, 골프 팁 그거 하나 띄워주세요.
네.
그거 영상 중에 눌러서 갈 수 있게 공간 이쪽 공간에 하나 띄워주시고 그걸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데, 짧게 끊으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아, 네. 이제 붙어요. 아, 이쪽이네. 네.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게 자꾸 팔로스루랑 피니시가 커지면은 스윙 아크가 2대8이 돼버리면은 그것 또한 밀어치고 있는 거죠.
네. 아, 아, 여기서 제대로 못 피니까.
밀어 던지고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올려치고 뭐 점프하고 어깨 이렇게 피니시 올라가 있는 상태, 이런 분들한테 도움이 되는 노하우예요. 바디턴 하지 말라는 게.
음,
이것도 어떻게 해야 이해를 시키냐면 샌드백
네.
본인이 좀 샌드백이 돼줄게요.
네.
여기서 이렇게 빵 쳐야 되는데 팔로스루랑 피니시가 크신 분들은 치는 게 아니라 밀고 있는 거예요.
네. 아,
여기가 커져 버리니까, 앞동작이 커져 버리니까 밀고 계신 거예요. 그럼 당연히 맞아도 멀리 안 가겠죠. 아, 내가 오늘 너무 많은 거 푼다. 너무 많은 거 푸는데 계좌번호 이쪽으로 띄워주시고. 그렇기 때문에 바디턴을 하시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기까지 질문. 아마추어 입장에서 어떤 질문이 될까요?
저는 빨리 파트 3가 궁금해요. 지금까지 다 완벽하게 이해가 돼가지고.
정말로?
네.
내가 그렇게 설명을 잘했다고?
네.
확실해요? 근데 이 연습 방법 파트 3는 제가 봤을 때는 그 파트 3에서 또 나눠서 한 10가지로 나누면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만큼 연습 방법이 좀 다양하고, 아무튼 파트 2는 이쯤 설명으로 마치고 파트 3에서 여러분이 궁금하신 파트 3에서 연재를 계속해서 이걸 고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